노는 것을 좋아하는, 자유를 갈망하는, <laughs> 근데 이제 집이 너무 엄해서 자유롭게 친구들과 놀기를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요. 부모님을 빨리 최대한 빨리 실망시키라고 항상. <laughs> 최대한 빨리.
맞아요.
이거는 기대에 충족을 시켜드리고 뭐 이렇게 타협을 하고 이런 거는 할 수 없다. 굉장히 나는 가능성이 낮다고 <laughs> 생각하고, 그러면 이제 자꾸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게 거짓말을 한단 말이에요.
<laughs> 그쵸. 맞아요.
아, 친구가 뭐 택시를 못 잡아서 뭐가 차가 막혀서 뭐 이런저런 거짓말을 한 번 하면은 계속 하게 되기 때문에.
막 거짓말을 하느니 실망을 시켜라.
그렇죠. 범법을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.
맞아요. 적당히 부모님을 실망시키는 것도 그걸 견뎌야 되는 건 그들의 몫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사실은 어쨌든 자식은 계속 크고 뭔가 자기 세계가 점점 견고해지는데 언제까지나 부모님의 어떤 입맛대로 맞춰갈 수 없고 정말 타협할 거 하면서 적당히 실망시키는 연습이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네, 네.
네.
저는 이 교육을 아버지께서 시켜주셨습니다. 네.
아, 좋은 아버지.
<laughs>
<laughs>